Hello everyone, nice to meet you. 오늘은 이제 우리 교과서 그동안 1과부터 8과까지 다 끝나고 special lesson도 다 거의 끝났죠. 그래서 무슨 수업을 할까 고민하다가 1학년에서 가장 기본적으로 알았어야 될 기본 문법을 한 번 또는 두 번에 걸쳐서 방학 전까지 좀 마무리하고 방학을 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에서 아주 간단하면서도 꼭 알아야 될 기초 문법 연습을 하기로 했어요. 학습지는 수업 시간에 다른 친구들 통해서 전달받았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혹시 학습지가 없는 친구들은 커뮤니티에서 프린트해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문제를 다 풀고 어렵지 않은 문제니까 먼저 다 풀어보고 들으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준비가 된 사람은 학습지 13이라고 써 있는 부분부터 한번 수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그러면 페이지 13쪽에 practice라고 된 쪽부터 한번 살펴볼까요? 1번부터 보면 1번은 be동사 am, are, is하고 이게 주어와 같이 쓸 때 축약을 어떻게 하느냐를 묻는 문제네요. 그래서 it is, 요 축약 어떻게 합니까? 줄이라는 얘기, 축약하는 얘기죠? 축약하는 방법 it's 이렇게 축약할 수 있죠, it's? 축약 it's. I am 축약하면 I'm, you are 축약하면 you are, he is 축약하면 he is, they are 축약하면 they are. 뭐 해석하지 않고 주어와 비동사의 관계에서 축약하는 방법에 대해서만 알아봤습니다. 2번으로 넘어가면 이제 주어에 맞는 비동사를 어떻게 쓸 것인가를 알아보는 거죠. 이것도 다 뭐 정해져 있으니까. I일 때는 I의 I am. 데이브 같은 경우는요. 데이브가 남자면은 대명사 he로 받을 테고요. 여자면 she로 받을 거죠. 그래서 he일 때 비동사가 뭐냐 이렇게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데이브 is, he is 이거죠. 그 다음에 이렇게 안 써지냐? 3번은 they는 they are.
아, 4번 앤드류하고 존은 두 명이죠. 아, 두 명은 대명사로 바꿨으면 they라고 바꿀 수 있는 애들이요. 아, they에 맞는 be동사는 they are 되겠죠. 아, he는 he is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주어와 be동사의 일치를 해라. 2번 됐죠? 아, 3번 there is, there are는 이거를 뭐라고 부르냐면 유도부사라고 부르죠. 유도부사 there is, there are는 그냥 뭐가 있어 이런 뜻이에요. 뭐가 있다. 바로 뒤에 나오는 게 주어예요. 이 주어가 단수면 there is, 주어가 복수면 there are를 써준다. 여기 지금 동그라미 치는 부분이 주어입니다. 요게 있다, 요게 있다. 셀 수 있느냐 없느냐, 단수냐 복수냐 따라서 there is를 쓸지 there are를 쓸지. A bird니까 there is a bird in the cage. 2번은 7 days, 7일, 일주일에 7일 있다. There are. 앞에 there 생략했으니까 너네는 there를 there 써주세요. 3번 A man at the door. 도어에 man이 한 명 있어요. 남자가 a man 한 명이니까 there is. 4번에 all trees, tree에 s 붙었네요. 나무 셀 수 있죠? 나무들 복수니까 there are. 5번은 lots of cars, 자동차 셀 수 있고 많은 차들, 자동차들 복수죠? 그래서 there are. 단수 복수에 맞게 there is 또는 there are를 쓰면 되겠다. 4번. 4번은 뭐 영작입니까? 이거 핸드폰으로 글씨 쓰기 어려운데. 내가 가장 좋아하는 과목은 영어이다. 그럼 여기 있는 그대로, 그죠? My favorite subject 하고 동사를 뭐 쓸 거냐 이 말이지 해서 내가 가장 좋아하는 과목은 단수죠. 그래서 is 쓰면 되겠죠. Is, is English. 지난 주말에 날씨가 좋았다. 지난 주말에는 할 때 be동사 is죠. 이 과거니까 was. 아이고, 지울게요. 아, the weather를 갖다 쓰란 얘기네. 지우기, 지웁시다. 지워봅시다. 지우개도 안 되냐? 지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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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우기. 오케이. 아, the weather, 날씨가, the weather 3인칭 단수니까, 아, 과거 동사 is 과거인 was. There was nice last weekend. 테디와 나는 친한 친구다. 테디와 and 나는 하고 주어가 두 명이죠. 복수가. 아, 주어가 두 명이라 복수죠. 그러면은 be동사에서 are를 써라. Close friends. 내 메일함에 이메일 한 통이 있다. 있다 없다 뭐 쓰라고요? There is나 there are를 쓰는데 과거네요. 그리고 한 통이에요. 그럼 there was 써야겠죠. There was An email in my box. 뒤로 넘어가겠습니다. 14페이지로 넘어갑니다. 14페이지가 없네요. 뒤에 15페이지라고 되어 있네요. 줄여쓰기? I'm not. 줄여쓰는 방법은 이제 두 가지가 있는데요. Am not은 줄일 수가 없으니까 여기는 I하고 am을 줄여서 I'm not 이렇게 줄이면 되겠고요. You are not은 두 가지로 줄일 수 있죠. You하고 are를 줄여서 you are not 이렇게 할 수 있고, 또는 you는 그냥 쓰고 are하고 not을 줄여서 aren't, 아유, 이렇게 쓸 수 있죠. 두 가지가 가능합니다. He's not도 마찬가지로 he하고 is를 생략해서 he's not 이렇게 해도 되고, 또는 he를 쓰고 is하고 not을 줄여서 isn't 이렇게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She도 마찬가지로 she, 근데 과거니까 she was는 축약이 안 되고요. was하고 not을 축약해서 she wasn't 축약하고요. They하고 are를 축약해서 they are not을 쓸 수 있고, 또는 they는 그냥 쓰고 are하고 not을 축약해서 they aren't 이렇게 두 가지 되는 경우가 있고 한 가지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마무리하시고요. 2번으로 넘어가면 부정문을 쓰라고 했죠. 비동사의 부정문은 비동사 뒤에다가 not을 써라. 줄임말을 쓰래요. Is의 부정문은 is not, is not을 줄이니까 isn't. Are를 축약, not을 써서 축약하면 are에다 not을 쓰면 aren't. 그 다음 were를 부정을 해서 were not, weren't 하면은 were에다가 not, weren't. 여기 are에다가 부정, are에다 not을 쓰면 are에다가 not을 써서 aren't. 그 다음에 was를 부정으로 하고 not 쓰면 was에다 not, wasn't 이렇게 축약할 수 있다. 스텝 3, 비동사를 이용해서 의문문을 만들어 보자. 비동사로 대답을 하고 있죠. I am으로. 그러면 you are, are you로 물어봐야겠죠. Are you 주어하고 주어의 I하고 you는 항상 반대로 비동사면 비동사로 질문합니다. You aren't라 대답했어요. 그러면 I am으로 된 거죠. 질문이니까 am I라고 비동사 먼저 물어봐야겠대 했죠. 3번은 he isn't 그러면 질문은 is he라고 물어봐. Is he. 피터네요. 그럼 is Peter 이렇게 물어보겠네. Is Peter.
Is Peter, Peter 남자니까 야, he로 대답했다. 야, they로 물어봤고 they로 대답하면 be동사니까 were they 있는 그대로 were they. 야, 질문 이렇게 be동사에 긍정문, 부정문, 의문문 그리고 대답하기까지 연습되고요. 스텝 4로 넘어가면 식사는 맛있지 않다. 현재군요. 주어는 the meal을 그냥 써주고요. 야, is인지 is not인지. Is인데 맛있지 않으니까 is not, isn't. 우리는 바쁘다, 바쁘지 않다. We는 are 쓰고 바쁘지 않으니까 we are, 일단 부정 쓰고 we are busy now. 영화가 무서웠니? Was the movie가 scary 했니? Yes, it 과거 was로 물었으니까 was로 대답하면 되겠죠. Be동사는 be동사로 대답합니다. 아, 또 넘기겠습니다. 이제 페이지가 글씨가 잘 안 보이는데 리뷰 테스트 1번부터 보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 1번 문제는 now에 초점을 두니까 일단 과거는 안 되고요. I니까 am이 된다. 1번 답이고요. 2번 yesterday 과거죠? 그러면 현재는 안 되고요. it이니까 was 써야겠네요. 3번 last night 과거니까 현재는 안 되고요. 그들 they니까 were를 쓴다. 4번 주어가 두 명이고 this는 올해죠. 올해. 올해 같은 반이었다. 같은 반이었다. 같은 반이다. 같은 반이었다 그러면 were. 같은 반이다 그러면 we are. 이거는 조금 뉘앙스에 따라서 요것도 될 수도 있고 요것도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5번 리나는 2년 전에, 이건 분명히 과거죠. 과거니까 리나 과거 동사 was 씁니다. 7번 이 시험은 문제가 33개가 있다. 아, 그러면 there is냐 there are냐 이 얘기네요. 문제가 많으니까 there are를 쓰면 되겠습니다. 8번 올바른 것을 골라보세요.
아, it인데 were를 쓰면 안 되죠. Was죠. He인데 he is죠. We were이죠. His parents 부모님 두 명이죠. 그래서 are를 써야 되고 두 명이니까 복수말 맞네요. 5번입니다. 9번 isn't I am 에서 I am not. The water isn't cold 해야 되겠지? 그 다음에 the house wasn't 해야 되겠죠? 안 되고요. Alex wasn't okay. They aren't. 그래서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10번 대화가 자연스럽지 않은 것은 Is he busy with homework? 그 숙제하느라 바쁘냐? Yes, is he 물어보고 he 대답하 문제 없네요. Was Jenny sick yesterday? 제니가 어제 아팠니? Yes, she were. 이상하다. Was 해야 되겠지. 이게 이상하네요. Is there a camera on the desk? 책상에 카메라가 있습니까? Is there? There is okay. Are your dogs big? 니네 개들이 are big. 크냐? Yes, they are. They are. Your dogs니까 they로 받고 are로 물어보니까 are로 대답하고. 아, no, they aren't. 그렇지 않습니다. Were you with Minho last night? 어젯밤 민호랑 같이 있었니? Were you? I wasn't. I하고 you 반대로 물어보는 문제 없네요. 그 다음에 11번 긍정문을 부정문으로 잘못 고친 것은 is를 isn't로 문제 없고요. Am을 am not, am not을 이렇게 축약하는 거는 없습니다. 그래서 잘못 고쳤고요. Are가 aren't, was가 wasn't, are가 were를 were로 이렇게 축약 가능합니다. 잘못된 것은 2번입니다. 12번 나머지 넷과 다른 것은 이 last week니까 it was cold last week. 전에니까 I was 40 kilograms. 지금이니까 my sister is in Italy now. 어제니까 was William at work. 아, last Sunday 지난 일요일이니까 there was. 답은 3번 되겠습니다. 13번. 아, 짐은 liar, 거짓말쟁이다. 그러면 정직하다, 정직하지 않다? 정직하지 않다. Jim isn't. It's Wednesday다. 수요일. 그럼 Tuesday가 아니다. 그러니까 아니니까 isn't.
중국인이다. 한국 사람이 아니다. 그러니까 isn't she, isn't, isn't. 그는 내 친구다. 우리는 아주 가깝다. 그는 친구이다. He is네요. Ms. Park은 teacher다. She's a writer다. writer다. teacher가 아니다. 그러니까 isn't. 그럼 답은 4번 되겠습니다. 14번 잘못된 것은 Is Sarah, are you, is this stores, is he, are you your grandparents만 보면 아, 여기 3번이 잘못됐네요. The stores 복수죠. 그러니까 이 is가 아니라 are를 써야 되겠구나. 15번 Nice places 복수죠. Two chairs, fish, some books, many books. 여기에서 is인지 are인지 잘못된 걸 찾아봐야겠죠. 아, 복수죠. Nice places 좋은 장소들. 그럼 there are가 돼야 되겠죠. Two chairs니까 there are 문제 없고 아, 오늘 밤 메뉴에 물고기가 있다. 한 마리일 수도 있고 여러 마리일 수도 있는데 a가 없는 걸로 봐서 are를 써야 되는데 아, 좀 기다려보고 some books니까 are 쓰고 many parks니까 are 쓰고 문제 없네요. 그러면 1번이 답인데 여기 3번도 조금 애매합니다. 아, 여기 3번은요. 3번은 물고기 그냥 물고기를 하나 둘 세는 게 아니라 어류, 물고기류가 메뉴에 있다. 그러면 단수 취급할 수 있으니까 is도 쓸 수 있다. 정확하게 틀린 답은 1번이다라고 표시하겠습니다. 16번 우리말과 같은 의미는 있다. 그럼 there is, there are를 써야 돼요. 근데 사람들, 복수죠. 사람들. 그러면 복수니까 동사는 are를 쓰고 현재니까 과거는 안 되고 여기 3번처럼 there are many people이라고 해야 되겠죠. 한 페이지 넘겨서 이 가방이 너희 거, 너 거니? 그건 내 거야. 이런 얘기죠. 그러면 this bag 그러니까 is this is로 대답 물어보고 is this bag 하니까 yes it is로 대답합니다. Yes it is. 8번 We late for the train. 우리는 기차 타는데 늦었나요? 이런 얘기죠. 그러면 are we late? We are late. Are we late? 비동사 are를 써서 우리 늦었나요? 아니요. 우리는 늦지 않았어요. 충분한 시간이 있습니다. Are we 하니까 we aren't.
Aren't로 대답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19번. 의문문으로 바꿔라. 비동사 의문문은 비동사만 앞으로 나와라. 그러니까 this movie is funny. 그러면 is this movie funny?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20번. 부정문으로 바꿔라. 부정문이 비동사 자리죠? Jack and Bill 그대로 쓰고 are, aren't 부정문으로 쓰고 그 다음에 twins 그냥 쓰면 되죠. Jack and Bill aren't twins 라고 쓰시면 되겠습니다. 21번. 무대 위에 마이크가 있다, 있다. There is, there are 쓰라고 했죠. There. 근데 하나 있어요. 그래서 there is 쓰고 마이크는 a mic on the stage. 22번. 이 책은 두껍지만 지루하지 않다. 이 책은 두껍다. Thick. The book 하나니까 the book is thick. But 그래서 좀 지루하지 않아. It 하지 않다. It is not. Isn't 지루하다. Boring. Boring. 23번. 그 가방은 비싸지 않았다. 않았다. 과거죠? 그래서 is의 과거인 was, 그리고 하지 않은 거니까 부정문 was의 not, wasn't, 비싼 expensive. Expensive. 24번. 그들은 어제 수영장에 있었다. 있었다. 과거죠? They니까 they were를 쓰고 they were 어디에? In the swimming pool 그대로 써주면 되겠죠? They were in the swimming pool yesterday. 여기까지? 다 됐네요. 지금 뭐 계속 똑같은 소리 반복한 것 같아요. 오늘 수업에서는 비동사 am, are, is를 주어와 어떻게 일치시켜서 사용하는가, 그리고 그 비동사의 부정문은 비동사 뒤에서 not을 붙인다. 주어와 비동사를 축약할 수 있고 비동사와 부정문인 not을 축약할 수 있는데 안 되는 몇 가지가 있었죠. 그리고 의문사를 만들 때는 비동사가 앞으로 온다. 그리고 의문문을 만들 때는 비동사가 앞으로 와서 의문문을 만들었고 그 물어본 것과 대답하는 것이 일치하는 것, 거기다가 추가로 유도부사인 뭐뭐가 있습니다 에 해당되는 there is, there are, 요거를 과거로 하면 there was 또는 there were, 이렇게 두 가지 비동사의 사용법과 there is의 사용법 두 가지에 대해서 이미 우리가 알고 있는 아주 기본적인 건데 다시 한번 문제를 통해서 실력 다지기를 한번 해봤습니다.
아, 선생님이 막 문장을 해석해 주거나 그러진 않고 문법적인 거에만 접근해서 문제 풀어봤는데 혹시 이해가 안 되는 친구가 있으면 질문해 주시고요. 그리고 좀 빨라서 뭐 잘 못 들었다 그런 친구들은 강의를 천천히 돌리면서 보고 또 글을 쓸 때는 또 이렇게 멈췄다가 쓰고 멈췄다 쓰면서 문제를 전부 다 잘 소화해내기를 바랍니다. 아, 오늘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바이바이.